안녕하십니까. 이 찬송 지휘대가 아니라 간증대네요, 오늘은. <laughs> 어, 말씀 하나 먼저 읽고 말씀 간증하겠습니다. 시편 백오십 편. 할렐루야. 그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광대하심을 좇아 찬양할지어다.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며 찬양하며 어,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어, <clears throat> 일단 제가 이천칠 년도에 구원을 받고 난 이후에 이제 교회 안에 이제 속해서 신앙을 배우면서 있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아주 오래전에 작년 부인회에서 뮤지컬을 최초로 한 적이 있어요. 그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요셉의 꿈이라고. 이제 그 <laughs> 요셉 역할을 이제 제가 하게 돼가지고 생전 이제 처음 뮤지컬이라는 걸 이제 교회 안에서 이제 했어요. 했는데 이제 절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이제 분장도 하고 가발도 쓰고 이제 하니까 저 형제는 누구야? 뮤지컬 배우야 <laughs> 누구야? 이제 이런 말씀을 한 분들도 계신다고 하는데, 그때 생각을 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이끄셨다. 어떻게 이끄셨냐? 그 일을 통해서 이제 그때는 이제 강남 합창단이었죠. 지금은 진달래 합창단이지만 그렇게 이제 합창단으로 이끄시고 제가 합창단에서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는 직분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셨는데, 그 전에 저희 어머니 기도가 굉장히 많았어요. 어머니께서 합창단 찬양을 오전에 이렇게 하는 걸 보시면서 그 안에 내 아들 <laughs> 병찬이가 있으면 좋겠다. 이제 하나님 앞에 이제 이렇게 이제 기도를 하셨대요, 항상. 근데 이제 어머니 기도가 이루어진 거죠. 그래서 어머니 기도가 있었고, 그래서 이제 제가 합창단에서 이제 하나님을 찬양을 하면서 또 시간이 이렇게 지나면서 보니까 또 찬송 지휘도 하게 되고, 찬송 지휘도 보니까 굉장히 오래 했어요. 제가 제일 오래 한 것 같아요. <laughs> 그 이제 참 감사하더라고요. 그런 일들을 이렇게 되돌아보면 또 한편으로 제가 더 제 마음속에서 크게 감사를 느낀 적이 언제냐면, 이제 저쪽에서 항상 대기하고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예전에는 목사님께서 주일 오전에 사회를 직접 보시고 했었거든요. 그때 목사님을 이렇게 사회 보실 때 저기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하나님의 종이잖아요, 목사님께서. 근데 굉장히 가까운 <laughs> 거리에 제가 옆에서 하나님을 또 찬양을 하는 거죠. 그 목사님 모습을 보면서 야, 하나님의 종 옆에서 내가 제일 가까운 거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 그때 제 마음이 한번 교회 앞으로, 하나님 앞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그런 시간이 또 있었고, 그런 시간들이 이렇게 어, 지내오면서 또 이제 합창제가 벌써 올해로 육 회째인데 일 회부터 계속 참석을 했죠. 참가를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찬양 경연대회를 하면서 저희가 이제 실력도 조금씩 조금씩 이제 향상이 되고 했는데, 어, 저는 구원받기 전에 노래를 굉장히 좋아했어요, 저도. 근데 클래식은 저하고는 상관이 <laughs> 없는 분야였어요. 저는 발라드, 트로트, 그것도 이제 그냥 부르는 게 아니라 그 핸드마이크 있잖아요. 그거를 잡으면 이렇게 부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불러요. <laughs> 아주 그냥 기교 다 부려, 부려가면서 연예인들 <laughs> 불러, 부르는 거 이제 흉내 내가면서 그런 걸 굉장히 좋아했었고, 그리고 이제 클래식은 전혀 저는 이제 무식했죠. 그때는 클래식은 음악이 아니다, 돼지 멱단 <laughs> 소리죠, 뭐 듣기 좋다고 그러나 했는데, 제가 구원받고 나서 교회 안에서 이제 처음 성악을, 클래식을 접하게 되면서 어떤 부분을 제가 알게 됐냐면, 이 신앙은 발견하는 거잖아요. 이 소리도 발견하는 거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소리가 있어요. 제 안에 있는데 제가 이제 몰랐던 거죠. 근데 배우면서 새로운 소리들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제가 느낄 때도 있고, 뭐 들으시는 분들이 느끼시고 이야기해 주실 때도 있고, 계속 이제 새로운 소리들이 발견이 되는 거죠. 지금도 계속 소리가 발견이 돼요. 참 신기하죠. 그게 언제까지 <laughs> 발견이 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이 소리가 굉장히 많구나. 내가 연습을 안 하고 하면 이게 발견되지 않을 텐데, 연습을 하면 할수록 하나님께서 주신 소리가 계속 이렇게 발견이 되면서 재밌는 거예요. 새로운 소리들이 이렇게 만들어지면 굉장히 재미있고 하나님 찬양하는 데 있어서 더 좋은 소리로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수도 있고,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이번 대회를 이렇게 저희가 참가하면서 연습 시간이 굉장히 짧았어요. 다른 때보다. 어, 올 초부터 저희 서울 진달래 합창단이 모여서 연습을 하는데 너무 이제 많은 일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동안에. 뭐 대전도 집회도 있었고, 이제 이음 합창제도 있었고, 이제 끝났겠다, 이제 더 이상 이제 우리가 모일 일이 없겠다 했는데, 대전도 집회 때 또 이제 그라시아스하고 협연하는 부분에 있어서 같이 하자. 그 저희는 이제 급한 거죠. 합창제를 <laughs> 준비해야 되는데. 근데 그 대전도 집회를 이제 끝내고 저희가 한 달 정도 남은 시점에서 연습이 이제 시작됐어요. 근데 이제 다 내려놓게 하시더라고요. 하나님께서 기대도 소망도 다 내려놓게 하시고, 그러면서 이번 대회 때 잘 해서 장려상 타면 진짜 잘 받는 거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시상식 때, 아, 시상식 전에 이제 경연할 때 이제 저희가 부른 노래 중에 솔로 파트가 있어요. 테너 솔로 파트, 베이스 솔로 파트. 근데 연습 때보다 제가 이제 <laughs> 개인적으로 느끼기에 좀 못했어요. 못해갖고 노래 부르는 내내 망했다. 이제 나 때문에 망한 것 같다. <laughs> 상 못하면 다 내 책임으로 돌리는 거 아니야. 이제 막 노래 부르면서도 이제 그런 생각들이 굉장히 저를 이제 짓누르더라고요. 뭐 그러든 어쩌든 간에 이제 경연 끝까지 무사히 마치고 이제 시상식 때 기대를 전혀 안 했어요. 기대를 했다면 엄청 기뻤겠는데 기대를 전혀 안 하고 있다가 장려상 두 팀이 발표가 되고 난 후에 아유 떨어졌구나 <laughs> 이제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근데 사회 보시는 분들이, 아, 사회 보시는 분이 좀 텀을 안 주는 거예요. 긴장감 없이 금상 서울 진달래 합창단 바로 이렇게 하니까 우리야? 우리 맞아? <laughs> 이제 그런 어, 마음을 제가 가졌는데 이게 실감이 안 나는 거예요.
너무 큰 상을 저희한테 허락하셨고 정말 받을 수 없는 상인데 저희가 받, 금상을 받게 돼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 형제 자매님들의 기도가 저희의 힘이 돼서 저희가 이제 금상을 받을 수 있게 되는 영광을 누릴 수 있어서 참 감사하고, 이 모든 영광은 하나님이 받으셔야 되고 저희가 받을 게 아니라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고, 형제 자매님들께서 앞으로 계속해서 저희 진달래 합창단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